여러분, 지금 통장을 열어본다면 어떤 숫자가 보이십니까? 5천만 원? 1억? 아니면 아직 정리되지 않은 채로 흩어져 있나요? 많은 분들이 이 질문만 들어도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이 돈으로 과연 내 노후를 버틸 수 있을까? 60대가 되면 이 질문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현실이 됩니다. 앞으로 살아갈 날이 최소 20년, 길게는 30년. 그 시간 동안 버팀목이 되어줄 건 결국 내 통장 속 숫자입니다. 그 숫자는 단순한 돈이 아니라 내가 살아온 세월의 기록이자 앞으로 남은 삶을 지켜줄 마지막 울타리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그 울타리를 단단히 세워두셨습니까? 노후의 불안은 단순히 돈이 부족하다는 차원이 아닙니다. 그 속에는 세 가지 감정이 숨어 있습니다. 첫째, 두려움. 병원에서 큰 돈이 필요할 때 자식에게 손을 벌려야 한다면 이제 나는 혼자 설 수 없는 존재가 되었구나. 그 순간 느껴지는 두려움은 삶의 자존심을 흔듭니다. 둘째, 수치심. 평생 일하며 자식 키우고 집안 일으킨 나인데 정작 내 노후를 준비하지 못했다는 자책. 나는 왜 이렇게밖에 살지 못했을까? 그 마음은 스스로를 작아지게 만듭니다. 셋째, 관계의 위축. 돈이 없을 때 사람은 모임을 피합니다. 자녀에게도 당당하지 못합니다. 심지어 배우자 앞에서도 눈치를 보게 되지요. 결국 돈이 없다는 것은 단순히 생활이 불편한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존엄과 관계, 그리고 마음의 평화가 무너진다는 뜻입니다. 서울에 사는 68세 이정호 씨. 퇴직 후 매달 30만 원씩 꾸준히 모아 10년 동안 1억 원의 비상금을 만들었습니다. 몇 해 전 무릎 인공관절 수술을 받게 되었을 때 수술비와 입원비만 1,200만 원이 들었습니다. 보험에서 일부 보전됐지만 본인 부담이 600만 원. 그는 주저하지 않고 통장에서 꺼내 썼습니다. 이럴 줄 알고 마련해둔 돈이죠. 그의 목소리에는 불안이 없었습니다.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쓸 수 있는 돈이 준비돼 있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전남 순천에 사는 70세 김영자 할머니. 치매 초기 판정을 받고 요양시설에 입소해야 했습니다. 필요한 비용은 월 220만 원, 국민연금 95만 원, 남편 퇴직연금 80만 원을 합쳐도 매달 50만 원이 모자랐습니다. 결국 자녀들이 나눠 부담했지만 각자 살림이 빠듯해 오래 버티기 힘들었습니다. 손에 쥘 수 있는 현금 5천만 원만 있었어도 더 나은 시설에서 스스로 선택하며 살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준비가 없었던 탓에 돈이 없으니 내 인생의 마지막 선택권도 없구나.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적어도 1억 원은 있어야 한다. 왜 하필 1억일까요? 연금이 매달 들어와도 큰 돈이 필요할 때는 그 돈으로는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예상치 못한 수술비, 갑작스러운 자녀 지원, 집수리나 전세 보증금 보전 같은 문제는 순식간에 몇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까지 들어갑니다. 이때 통장에 당장 꺼내 쓸 수 있는 현금 1억 원이 있다면 삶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반대로 1억이 없다면 집을 팔거나 대출을 받아야 하고 그 과정에서 자존심은 물론 생활까지 흔들리게 됩니다. 1억 원은 삶을 지켜주는 최후의 방패입니다. 많진 않지만 최소한의 안전을 확보해주는 금액이지요. 1억 원이 최소한의 방패라면 3억 원은 편안함의 경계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왜 3억일까요? 3억 원이 있으면 갑작스러운 병원비에 대응하면서도 가끔은 손주에게 용돈을 줄 수 있고 1년에 한두 번 여행을 다녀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하는 취미를 즐기며 소소한 기쁨을 누릴 수도 있습니다. 3억 원은 노후를 버티는 삶에서 누리는 삶으로 바꿔줍니다. 돈을 쓸 때 불안하지 않고 아낄 때에도 이유 있는 절제가 가능해집니다. 서울에 사는 65세 최경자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연금만으로는 늘 빠듯했어요. 하지만 모아둔 3억 원 덕분에 손주 생일 때 선물 사주고 가끔 남편과 여행 다녀오며 마음이 여유로워졌습니다. 돈이 많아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돈이 걱정을 줄여주기 때문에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5억 원 이상이 준비된 경우는 어떨까요? 이때부터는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연금으로 생활비를 충당하면서 5억 원은 전액 비상금과 자율적 소비 여유로 남겨둘 수 있습니다. 이 정도 자금이면 노후는 단순히 버티는 삶이 아니라 선택하고 누리는 삶이 됩니다. 여행, 봉사, 취미, 자기 개발, 심지어 제2의 창업까지 가능해집니다. 돈 때문에 제약받지 않고 삶을 스스로 설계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이죠. 한 기업에서 은퇴한 67세 이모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연금은 생활비로 쓰고 5억은 아예 건드리지 않고 투자와 비상금으로 남겨두었습니다. 그 덕분에 봉사활동도 하고 평생 하고 싶었던 서예도 배우고 있어요. 이제는 돈이 아니라 시간이 모자랍니다.
5억 원은 단순히 많은 돈이 아닙니다. 그 자체가 자율과 자유의 상징입니다. 돈은 액수가 아니라 흐름이 중요합니다. 흐름을 점검할 수 있는 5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1. 국민연금 점검. 수령 시기를 늦추면 월 수령액이 최대 30% 늘어납니다. 지금 내 예상 연금액을 직접 확인해 보세요. 2. 퇴직연금 관리. IRP나 연금저축을 활용하면 세금을 줄이고 안정적으로 자금을 불릴 수 있습니다. 연 300만 원 절세도 가능합니다. 3. 보험 최적화. 실손보험은 유지하되 중복보험은 정리하세요. 보험료 2만 원만 줄여도 1년이면 24만 원입니다. 작은 금액이지만 10년이면 240만 원입니다. 4. 생활비 관리. 고정비를 전체 지출의 60% 이하로 줄이는 게 목표입니다. 휴대폰 요금제만 바꿔도 한 달 2만 원 1년에 24만 원 절약이 가능합니다. 5. 비상금 통장. 최소 6개월치 생활비를 따로 모아두세요. 200만 원이 생활비라면 비상금 목표는 1,200만 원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5가지 중 몇 가지를 실천하고 계십니까? 노후 준비는 부부가 함께 해야 합니다. 때로는 갈등이 생기기도 합니다. 여보, 우리 통장에 지금 3천만 원 남았네. 불안하지 않아? 당연히 불안하지. 난 벌써부터 잠이 안 와. 그럼 연금 들어오는 거랑 합쳐서 지출을 줄이자. 앞으로 5년 안에 최소 1억은 모으자. 그게 가능할까? 하지만 안 하면 더 무섭네. 맞아. 지금이라도 같이 시작하자. 이 대화 속에는 현실과 불안, 그리고 합의가 함께 담겨 있습니다. 노후 준비는 결국 부부가 같은 눈높이에 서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은 배우자와 노후에 대해 솔직히 이야기해 본 적이 있습니까? 이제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의 통장 잔액은 지금 얼마입니까? 그 금액을 보며 마음속에 어떤 감정이 일어납니까? 만족입니까? 불안입니까? 아니면 체념입니까? 중요한 건 금액의 크기가 아닙니다. 그 돈이 내 삶을 지켜줄 방패가 될 수 있는가? 이 질문에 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부족하다면 낙담하지 마세요. 오늘부터라도 작은 절약, 작은 부업, 작은 저축으로 안전망을 다시 쌓아 올릴 수 있습니다. 노후 준비는 단거리가 아니라 장거리입니다.
한 걸음씩만 줄여도 마음은 훨씬 가벼워집니다. 노후 준비는 큰 돈으로만 되는 게 아닙니다. 작은 전략이 모여 큰 울타리를 만듭니다. 1. 보험 정리. 중복 보험만 정리해도 한 달 10만 원 절약. 10년이면 1200만 원입니다. 2. 고정비 줄이기. 휴대폰 요금제 2만 원 낮추기. 외식 한 달 2번 줄이기. 연 50만 원 이상은 절약됩니다. 3. 자산 현금화. 안 쓰는 물건, 잠자는 금융상품. 작은 것부터 정리해 현금으로 돌려두세요. 이 돈이 바로 비상금 씨앗입니다. 4. 노후 통장 만들기. 월 10만 원 자동이체. 10년이면 1200만 원이 쌓입니다. 5. 작은 수입 만들기. 취미로 만든 작품 판매. 퇴직 후 시간제 일자리. 손주 과외, 재능 나눔. 적은 금액이라도 마음을 든든하게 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5가지 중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통장 속 숫자는 단순한 돈이 아닙니다. 내가 걸어온 인생의 기록이며 앞으로 남은 삶을 지켜줄 마지막 울타리입니다. 1억은 위기를 막아주는 방패입니다. 3억은 생활과 관계에 여유를 줍니다. 5억은 선택과 자유를 보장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금액이 아닙니다. 그 돈이 내 삶을 어떻게 지켜줄 것인가입니다. 오늘 우리는 60대가 되면 통장에 얼마가 있어야 하는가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그러나 기준은 있습니다. 1억, 3억, 5억. 이 숫자는 단순한 돈이 아니라 내 노후의 안전망이자 선택권입니다. 혹시 지금 내 통장이 부족하더라도 괜찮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작은 전략 하나를 실천한다면 내일은 반드시 달라질 수 있습니다. 부디 이 영상을 마치고 나서 여러분의 통장을 다시 들여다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속으로 다짐해 보세요. 나는 내 노후를 스스로 준비할 수 있다. 나는 여전히 내 삶을 선택할 수 있다. 그 다짐이 바로 편안한 내일을 여는 첫걸음입니다. 당신의 노후가 두려움이 아닌 평화와 자유로 채워지길 기도합니다.